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구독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어지는 경매 공부입니다. 조만간 제가 외부 기관에서 촬영한 경매 동영상 강의를 최고의 강의로, 그러나 수강료는 정말 최저로 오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만 일단 이렇게 무료 강의를 계속해서 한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경매 공부는 저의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로 하시면 가장 나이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강의를 지향합니다. 잘 따라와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경매 공부 간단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하는 경매 공부 자신감을 갖고 따라와 주기를 기대합니다. 경매 공부에서는 경매 절차 중요하고 임대차 보호법, 권리 분석, 명도 분석, 현장 분석, 가치 분석이 모두 중요합니다. 차후에 경매 공부를 좀 더 해보셨다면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함께 뵙기를 기대하고요. 지금 강의는 저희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책을 가지고 쭉 가고 있는 겁니다. 잘 따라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6교시. 여러분, 우리가 현장을 자주 많이 가야 됩니다. 저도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한 달에 최소한 2번은 임장을 갑니다. 통상 첫 번째 주는 서울을, 세 번째 주는 경기도나 인천을 다녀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1주차에는 서울 관악구를 오랜만에 한번 임장해봤고, 세 번째 주에는 부천을 오랜만에 임장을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부천 소사 밑으로 괴안, 범박, 옥길 이런 쪽도 한번 다녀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을 자주 많이 가야 된다. 다만 갈 때 그냥 가면 안 되고요. 현장 체크리스트를 꼭 만들어서 가야만 합니다. 그래야 실수가 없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답은 현장에 있다. 만약에 제가 범박동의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가보겠다. 아니면 소사역 근처에 대장 아파트, 자이 아파트를 갔다 오겠다. 그러면 집에서 일단 짜깁기를 해서 가야 됩니다. 먼저 이제 관할법원, 부천지원, 물건의 종류, 뭐 아파트, 사건 번호, 물건의 소재지, 감정평가액, 최저 매각가격, 입찰보증금, 매각기일, 물건에 대한 면적, 토지, 건물, 보존등기 이런 것들은 사전에 다 알 수 있죠. 법원 기록이나 또는 뭐 부동산 태인, 등기부 등을 통해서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 가운데 이것도 웬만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소기준권리, 매각물건 명세서나 등기부 등본, 그 다음에 임차인 인수사항 점유자 등기부상의 인수를 일단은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간략하게 확인할 수 있고, 나머지는 또 현장 가서. 그리고 여러분 지역 분석, 만약에 아까 소사역의 자이아파트다. 그러면 교통, 지하철, 이를테면 1호선 소사역 또는 서해선 소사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 초역세권.
그 다음에 이제 학교는 어디를 갈 거냐. 요거는 이제 현장에 가서 중개사무소에 물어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현장 가서 이제 학원가, 편의시설, 혐오시설 또는 이제 지역의 호재나 악재 물어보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소사역이 예전에는 1호선 하나밖에 없다가 서해선이 생기면서 더블 역세권, 그래서 주변에 개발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자, 더불어서 물건의 분석, 그러면 브랜드, 자이, 관리 상태, 총 세대수 알 수 있겠죠. 뭐 이를테면 네이버 부동산이나 뭐 호갱노노 등을 통해서 또는 감정평가서 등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몇 층 중에 몇 층인지 층수, 그 다음에 이제 지도 등을 통해서 또는 도면을 통해서 향, 일조 조망, 또 현장 가서 확인해야 되겠죠. 방, 화장실 수, 복도식인지 계단식인지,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또는 지하에서 1층에 연결되는지, 주차 대수, 그 다음에 샤시 교체 여부, 제시의 건물, 또 동네 분위기 이런 거 이제 현장 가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래된 아파트는 용도지역 중요하죠. 왜냐하면 재건축할 때. 그러나 뭐 한 10년 차밖에 안 된다 그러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체납관리비는 통상 관리사무소에 가서, 그 다음에 시세 비용 자금 수익인데, 일단 시세를 가기 전에 국토부 실거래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KB 시세 확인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중개사무소 들러서 한 세 군데 들러서 시세, 또 매물의 개수 이런 것들 올라가고 있는가 또 떨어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대충 이제 비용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간다. 그래서 여러분 경매 이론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임장을, 즉 현장 분석을 자주 많이 해야만 한다. 그리고 항상 현장 분석을 할 땐 여러분 도보로 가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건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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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고 그러면 그 지역을 몰라요. 그래서 항상 임장은 한번 갈 때 한 4개에서 한 10개 정도 동선에 맞춰서 도보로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동산에 대한 답은 현장에 있다. 특히 여러분 날씨가 좀 덥지 않습니까? 이럴 때 다른 사람은 쉰다. 그러나 나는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한다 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보다 더 역동적이고 자신감 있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